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기가 제 새로운 책상이에요. 桌子上有很多很多东西。嗯，我刚搬过来嘛，还没有收拾好。 어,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저 노트 같네요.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산 노트예요. 다이어리를 日记 혹은 日记本이라고 하고요. 새로 산 다이어리라고 하면 新买的日记,新买的日记. 네, 새로 산 거예요. 아마 일 년 중에 가장 많이 손에 쥐고 다닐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앞에 보니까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는데 일곱 시에 문 열자마자 산 아메리카노 커피죠. 커피는 咖啡라고 하고 그냥 아메리카노는 줄여서 美式라고 하면 돼요. 美式,美式. 테이크아웃이라고 하면 外带咖啡,外带咖啡。我几乎每天喝一杯美式。我几乎每天喝一杯美式。我几乎每天喝一杯美式。 음, 그쵸? 거의 좀 줄여야 되는데, 그렇죠? <laughs> 그리고 제 노트북입니다. 네, 노트북은 어, 笔记本电脑라고 하죠. 어, 맥북 십육 인치인데요. 인치는 英寸이라고 합니다. 英寸. 네, 뭔가 춘 하니까 뭔가 구수하네요, 발음이. 我最近这台十六英寸的苹果电脑就是我的最爱。我最近这台十六英寸的苹果电脑就是我的最爱。我最近这台十六英寸的苹果电脑就是我的最爱。我最近这台十六英寸的苹果电脑就是我的最爱。最爱라고 하면 최애라는 뜻이에요. 요즘 많이 쓰죠. <laughs> 네. 그리고 모니터는 역시 네, 이렇게 두 개 놓고 쓰면 좋죠. 네, 시원하게. Dual mode라고 하면요. 双이라는 말을 써서 双模式라고 해요. 双模式. Dual 모니터는 双模显示器,双模显示器라고 하고요. 어, 여기 제 마이크가 보이죠? 여러분, 그래도 아무래도 뭐 유튜브를 하니까 녹음도 중요하잖아요. 마이크는 麦克风이라고 해요. 麦克风이라고 하고요. 大概二十多万韩币，嗯，记不清了。大概二十多万韩币，嗯，记不清了。大概二十多万韩币，嗯，记不清了。
大概二十多万韩币, 음, 记不清了. 어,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그럴 나이가 되어서. 네. <laughs> 아이코, 요 아래는 조금 더 지저분하지만, 네, 뭐, 鼠标,鼠标, 마우스, 아, 还有口罩,口罩。大家别忘了必带口罩。大家别忘了必带口罩。大家别忘了必带口罩。大家别忘了必带口罩。 네, 필수입니다. 아시죠? 그리고 요거는 촬영 때 쓰려고 산 아이패드예요. 좀 더 많이 사용해 보려고 최근에는 좀 다양한 활용법을 유튜브에서 참고로 찾아보고 있습니다. 태블릿 피씨는 平板电脑라고 해요. 평편한 피씨죠. 그죠? 그리고 신상이라는 말을 붙이면 新款, 아, 对对对，就是新款 iPad라고 하죠. 아이파드라고 많이 하더라고요. 아이파드. <laughs> 네, 그 다음 사랑받는 우리 아이패드. 广受欢迎的 iPad. 广受欢迎的 iPad. 广受欢迎的 iPad. <laughs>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할 줄 알게 되면 좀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낼 것 같아요. 네, 谢谢你,乔布斯, 잡스. 네, 오른쪽에는 저의 갱순이, 我的右边就是 갱순이고요. 앞으로 이 사무실에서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, 우선 정리를 좀 할까요? <laughs>